여러분 안녕하세요. 수요일에 집밥 여선생. 아, 오늘도 또 벌써 수요일이네요. 네, 오늘은 맛있는 생선가스의 날입니다. 네, 돈가스나 생선가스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나오죠. 이렇게 속은 촉촉하고 겉은 바삭바삭한 맛있는 생선가스, 네, 타르타르 소스와 함께 드시면 더욱 고급진 맛. 그리고 맛있는 네, 마파두부의 날입니다. 아, 이 소스가 얼마나 사랑스러운지요. 너무 맛있는 이 향기. 그리고 아, 이게 열 번씩 씻어서 정말 한 시간 이상 삶아는 정성의 시래기 지짐입니다. 네, 아, 아, 군침이 싹 도네요. 너무 맛있는 시래기 지짐과 미역줄기 볶음, 깔끔한 맛. 네, 해조류도 여러분 꼭 드셔야 돼요. 배추김치. 색깔이 너무 예쁘죠? 진미채, 마늘종 무침, 네, 고추장 소스도 네, 저희 집이 어, 정말 자랑입니다. 너무 맛있는 진미채. 그리고 귤 양상추 샐러드. 네, 샐러드 꼭 드셔야겠죠? 드레싱. 오늘의 메인입니다. 네, 생선가스와 마파두부, 시래기 지짐과 함께. 와, 육수가 여러분 드셔보시는 분은 아시겠어요. 정말 끝내주는 육수의 떡국의 날. 이렇게 김고명 이렇게 얹으셔서 <laughs> 네, 달걀도 들어있고요. 아주 즐거운 식사 오늘도 집밥 선생과 함께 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.